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부진입니다. 자, 월드컵이 이제 십육 강 진출 이후에 팔 강 진출은 실패를 하였습니다. 그 많은 분께서 여쭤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왜 굳이 한국을 선택했냐고 하면, 죄송하지만 저는 애국심 때문에 하는 겁니다. 애국심 때문에. 그 애국심이 여러분들한테 상처가 되고 피해가 됐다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음, 좀 축구 다 보고 난 뒤에도 좀 마음이 좀 그렇네요. 그래도 끝난 거니까, 끝난 게 대한민국 선수 진짜 수고했다고, 그리고 그동안 행복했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어저께 제가 그 농구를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이게 잘못 올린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왜 이게 왜 잘못 올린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, 어, 죄송하다는 말씀 드릴게요. 어저께 저 초안으로 제가 이게 해놨던 것은 이거였는데, 이게 배당 메리트에 따른 값을 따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을 거다고 같이 올렸어야 되는데, 어찌된 게 이것만 올라와, 이것만 올라가 있어가지고 피해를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. 아니 또 이건 이게 다 대박, 대박이었는데, 저는 아, 이거랑 뒤에 거랑 같이 이렇게 반반한 가기 때문에 저 혼자만 이게 아예, 아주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자, 그, 어, 농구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데, 그 클래식 데이터, 클래식 데이터를 만들어 보시고, 아, 비교를 해 보시라는 거. 클래식 데이터, 클래식 데이터. 이게 분명히, 아, 이게 이 팀이, A 팀이 월등히 앞서는데 배당이 A 팀이 역배다. 그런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배당이랑 데이터랑 같이 비교를 못하면은, 어, 이럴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던 게 그것 때문이거든요. 어저께도 보셨듯이, 어, 피닉스가 모든 게 다 앞서고 있었는데 오전에 보니까 또 댈러스가 완전히 정배로 바뀌어 있더라고요. 그러면 의심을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, 어, 제가, 제가 오전에는 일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재료 준비하고 일하다가 이거를 놓쳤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피해를 준 것 같은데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국내 경기, 국내 경기가 있는데 국내 경기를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서울 에스케이 대 서울 삼성 경기입니다. 자, 서울 에스케이가 평균 득점 팔십사 점, 그리고 서울 삼성이 칠십사 점입니다. 득점에서, 득점에서 에스케이가 앞서고요. 그리고 삼 점 슛도 서울 에스케이가 삼십삼 퍼센트, 그리고 서울 삼성이 삼십 퍼센트가 나옵니다. 이 점 슛, 이 점 슛도 서울 에스케이가 오십이 퍼센트, 서울 삼성이 사십구 퍼센트가 나옵니다. 자, 수-, 공격 리바운드가 걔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솔직히 수비적인 리바운드는 또 별 차이가 없어요. 리바운드 자체가 별 차이가 없어요, 이 두 팀은. 하지만 어시스트, 턴오버, 그리고 스틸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, 어, 서울 에스케이가 수비고 공격이고 모든 부분이 다 앞서고 있습니다. 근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파울이 좀 많은 편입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득점도 괜찮고 다 괜찮은 에스케이를 승으로 보고요. 에스케이 승으로 보는데 삼성이 파울이 많다는 점은, 어, 자유투도 많이 줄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해서 오버까지 합니다. 서울 에스케이 승, 마인승 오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우리카드 대 오케이금융 경기입니다. 자, 우리카드 블로킹이 칠 점 팔, 오케이금융이 칠 점 육. 자, 서브 성공률 우리카드 육 점 삼, 오케이금융 육 점 이, 별 차이 없습니다. 득점에 대한 관계의 누적을 봤을 때는 오케이금융이 조금 더 높습니다. 왜? 왜냐하면은 오케이금융이 평균 세트 수가 조금 더 많습니다. 세트 수가 많다 보니까 득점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. 그러면 우리카드는 득점이 자, 어, 세트 수가 조금 낮으니까 득점이 낮다는 거, 이거는 굳이 볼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, 블로킹이랑 그 다음에 서브 성공률 이 두 개를 봤을 때 우리카드가 앞선다는 점을 봤을 때 저는 이 경기를 우리카드 승으로 봅니다. 우리카드 승. 그리고 이 두 팀이 한 세트는 줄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오버를 예상하는데 오버는, 어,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안 드리겠습니다. 자, 대전 케이지씨 대 기업은행 경기입니다. 자, 이 경기는 케이지씨 승으로 대, 어, 저는 나왔는데요. 의심이 가는 게 뭐냐면은 블로킹이랑 서브 성공률, 이게 모든 부분이 기업은행이 앞섭니다. 서브 기업은행이 다 앞서고 있어요. 기업은행이. 근데 그러면 왜 쓸데없이 대전 케이지씨라고 말씀, 얘기하세요 하면은 배당 때문에. 배당. 모든 게 기업은행이 앞서고 있는데 배당은 인삼공사로 줬어요. 그래서 인베 때문에 이것도 의심이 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케이지씨 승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안전하게는 기업은행 플랭스도 괜찮은데 저는 배당을 왜 이렇게 줬는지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음, 제가 오즈메이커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배당 일 점 칠오 대 일 점 팔이 분명히 핸디는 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두고 있는 거거든요. 음.
어, 그래서 이 경기 차라리 가실 거면 이거는 그냥 데이터상, 아, 배당이랑 데이터를 합쳐서 이렇게 나왔구나 생각을 하시고, 기업은행 프랜스는 꼭 보험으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자, 제가 나온 픽은 이겁니다. 서울 에스케이 승, 우리카드 승. 자, 여기서 골라라고 하면은 저는 이 두 개만 고릅니다. 이 두 개만 고르겠습니다. 자, 축구, 축구로 넘어가겠습니다. 우리나라 축구가 끝났지만 어쩌겠습니까? 다른 나라 축구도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. 자, 이 축구가 오 점 팔 대 삼 점 오 대 일 점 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스페인이. 스페인이, 어, 지금 돌풍을 잠재울 거냐, 지금 그런 메리트로 볼 수밖에 없는데요. 저는 이 경기가 무승부가 예상이 됩니다. 무승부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모로코 프랑스로 보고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그리고 포르투갈 대 스위스 경기입니다. 이거는 또 잘못됐네요. 이거는 잘못됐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거 포르투갈입니다. 포르투갈. 이거 포르투갈 승에 어, 이 경기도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일단 축구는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한 번 더 배당이 떨어지는 걸 봐야, 아, 여러분들 배당 떨어지는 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? 하면은, 어, 배당 떨어지는 걸 어떻게 봅니까? 여쭤보시면은, 자, 어제 같은 경우에 자, 브라질이 처음에 일 점 이 배당을 받았고 한국이 십이 배당을 받았었습니다. 근데 브라질은 일 점 삼 이하, 일 점 이에서 일 점 이구 이 사이를 계속 유지를 했고 한국은 구 배당까지 떨어졌어요. 제가 이거는 못 봤어요. 이거는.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 여기도 분명히 일 점 삼 배당 이상으로 같이 떨어지면 아, 역배가 날 수가 있구나 예상할 수가 있는데 일 점 이에서 배당이 계속 왔다 갔다 했더라고요. 이런 경우에는 거의 그대로 들어온다고 봤어야 되는데, 어, 그 부분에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무작정 그냥 애국심으로 한국 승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다시 한번 더 죄송하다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오늘 제가 분석한 거는 여기까지인데요. 어, 여러분들 그 멤버십, 멤버십을 어떻게 들어가요 물어볼 수 있는데 저는 정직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멤버십 들어온다고 해서 무작정 수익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. 만약에 길게 보시고 한번, 음, 재테크로 보신다고 하시면은 멤버십이 괜찮고요. 단기간에 수익을 보신다고 하면 방송만 보시더라도 분명히 단기간에 수익을 보실 수는 있을 겁니다. 이 경기 괜찮아요. 이 경기는 가지 마세요. 제가 꼭 멘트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건승하십시오. 그리고 어, 월드컵 기간 지금 전부 다 피곤하실 텐데 건강 주의하시고, 한국은 춥다고 드렸습니다. 감기 조심하십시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돈보다 명예보다 건강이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